안녕하세요. 오늘 모처럼 산에 가서 무늬종 하나 캤습니다. 주변에 난이 조금씩 있었는데, 아이고, 그 영상을 찍다가 한 개를 찍고 나서 배터리가 다 돼 가지고 이놈은 찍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산에서 내려와서 이제 집에 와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극황색 서반인데 아주 작은 유모입니다. 키가 한 1, 2cm, 2cm 정도 될라나? 그래, 아주 작은 유모입니다. 이제 이건 조금 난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조금 키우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근데 뿌리는 뭐 두 가닥이 아주 잘 내려 있습니다. 키우는 데는 뭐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생강근도 있고 변이 참 좋아서 어떻게 뭐 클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배양해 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생강근도 있고 해서 키우는 데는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. 보통 보면 이제 이런 어린 유모들은 뿌리가 잘 안 내려있고 생강근만 붙어 있는데, 이 난은 키는 좀 작지만은 그래도 조금 눈이 발화된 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클 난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네요. 뭐 좀 세력받아가 촉을 분해서 받으면은 10cm도 채 안 자랄 정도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단 입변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